할로방! 여름에 실은 딱히 남자들이 막 멋부리기가 애매해요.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그렇고, 그래서 뭐가 있을까 하다가 여름 아이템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막 블로그나 뭐 이런 데 조금 제 사진이 돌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패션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아메카지라는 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조금 빈티지스러운 프린트랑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듯한 워싱 원단을 쓴 아이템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로 조금 추려서 갖고 왔고, 브랜드들도 한 가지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준비해왔고 좋아했던 브랜드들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오늘 입고 있는 룩은요, 자주 보여드렸죠? 아트이프액츠. 되게 옷이 깔끔하게 잘 나와요. 근데 거기서도 이렇게 약간 workwear 기반의 이런 디테일을 쓴 어, 그런 옷들도 나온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쭉 떨어진 일자 바지 팬츠에 주머니가 조금 여러 개가 있는 네이비에 가까운데 가까이서 보면은 워싱이 좀 돼 있어가지고 훨씬 멋스럽습니다. 핏이 좋으니까 되게 딱 포멀한 느낌이, 단정한 느낌이 납니다. 주머니, 스티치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되게 센스 있게, 그리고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사이드 포켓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제가 원래 입는 스타일을 보여드린다면 이런 바지를 무조건 옛날에는 이렇게 롤업을 이렇게 했지. 이래야 이제 내 스타일이 되는 거지. 어, 요렇게. 근데 요런, 요런 느낌이랑 요런 느낌이랑은 너무 다르잖아. 요게 요즘 약간 요즘 느낌이고, 요게 약간 옛날 내 느낌이고. 셔츠 같은 것도 이렇게 해서 스트라이프로 해서 원단 좀 시원한 걸로 잘 썼고요. 신발도 아트이프액츠 제품이고, 요건 좀 재밌더라고요. 귀여워요. 이렇게도 신을 수 있지만 이게 접힙니다. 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뮬처럼 신을 수도 있는. 어. 남성분들 뭐 반바지나 이런 긴 바지 같은 거에 셔츠 하나만 걸쳐도 깔끔해 보일 수 있다는 거. 안에 티셔츠는 약간 덩치 있으신 분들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원단 자체가 되게 도톰하니 좋아요. 루필 방식으로 짜여졌고 tubular 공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이음새가 없어요. 이 느낌이 되게 이쁜데 깔끔합니다. 어. 허투루 입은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착입니다. 건빵 바지. 요런 게 약간 workwear 느낌. 면바지인데 chino 느낌인데 빳빳하진 않아요. 부드러운데 조금 두께감 있는 요 약간 브라운 계열로 쫙 해서 약간 이거는 톤 톤을 맞춰봤어요.
되게 옷 좋아하는 사람.
음, 딱 잘 입어 보여요. 그냥 요렇게만 입어도 되게 깔끔하거든요. 그냥 남자 패션. 그러니까 이게 별거 없거든, 스타일링이. 약간 톤을 싹 맞추니까 조금 더 옷을 좋아하는 느낌이 듭니다. 스타일링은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은 옷을 입는데 색깔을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액세서리. 심심한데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를 또 걸쳐보면 요런 거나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하나 이렇게 걸쳐서 입어도 깔끔해지죠.
저는 사실 아까는 깔맞춤이 개인적으로 살짝 부담스러웠거든요.
음. <laughs>
근데 훨씬 되게 편안해 보여요.
셔츠 하나가 스타일링하기에는 되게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그러고 여기에 나는 이것도 좋은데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입어도 깔끔하잖아요. 좋잖아요. 이 느낌. 이렇게 셔츠를 더 이렇게 한 이 정도 풀어서 안에 이너를 입고 풀어서 입어도 되고.
갈색 이너가 활용도가 꽤 높네요.
그러네요. 그리고 이런 것도 되게 세 보이잖아요. 옷. 이렇게 그냥 같이 걸쳐서 가디건이나 아니면 자켓처럼 입으시면 다른 옷들이 조금 완충작용을 해주는 것 같아요. 싹 잘. 세 번째 착. 이런 느낌 좋잖아. 그지? 여기에 뭐 그냥 이런 구두 신기 신은 사람들은 그냥 컨버스 신어도 되고 구두 같은 거 신어도 되고. 근데 청바지에는 검정색보다는 찐갈색이나 뭐 이런 종류의 옷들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입었을 때 진짜 딱 그냥 사람이 되게 깔끔해 보이고 조금 뭔가 댄디해 보이거든. 원단이 정말 좋아요. 되게 놀랐어. 이거는 정말 그냥 이거 한 장만 입고 다녀도 손색이 전혀 없을 정도로 원단이 짱짱하고 좋습니다. 되게 매력있네. 이게 지금 쓰리 엑스 라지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아는 뭐 쓰리 엑스 라지 정도의 사이즈감이 아니라 제가 입었을 때 한 이 정도. 그냥 어 저는 그냥 이, 이 여유 있는 요 핏이 좋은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엑스라지 사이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청바지야 뭐 다 갖고 계시잖아요. 어느 정도 청바지는 한 벌씩은 갖고 있잖아. 그런 거 자기가 좋아하는 청바지에 티셔츠 하나만 이렇게 걸치고 버튼 자체가 액세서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하나 두 개 정도 풀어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지금 제가 입은 건 charcoal, charcoal gray 스타일인데 고를 수 있는 선택지도 굉장히 많고 두 컬러 정도 구비해가지고 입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네 가지 plus one. 검정색은 없나 보다. 자, 네 번째 착. 요것도 마찬가지로 tubular 그 공법을 썼는데 원단 자체가 요거는 조금 하늘하늘 얇고 부드러워요. 브론스는 조금 도톰하고 짱짱한 감이 있다면 얘는 좀 부드럽고 훨씬 더 시원해, 시원한 느낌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브론슨 요 원단이 되게 덥거나 막 엄청 무겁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신기해요. 도톰하고 짜임이 짱짱한데 안 무거워. 막 헤비웨이트 원단의 그런 느낌은 또 아니야. 좀 신기한 원단이기는 해요. 근데 하나, 이, 이 브론스는 이너로 입기에는 조금 빡셀 수 있어요. 조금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벗을, 이 위에 입은 거를 벗을 준비가 되어 있어 할 정도의 이너지 그냥 아예 그냥 대놓고 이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입었을 때 어 이거 느낌 좋은데? 라는 정, 정도의 원단이 요 지금 데밀 입은 요런 것들이 약간 옛날 빈티지스러운 그런 프린트인 것 같고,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워크예요. 아메리칸 캐주얼, 아메카지의 오늘 입은 바지 중에 가장 가까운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자 통에 넓게 쫙 펴져 있고 쭉 떨어지는 약간 와이드한 감이 없잖아 있는 느낌? 근데 바지가 묘해요. 그냥 일반 올리브가 아니라 약간 좀 약간 물이 빠져 있어요. 어, 워싱이 좀 돼 있어서 되게 빈티지스러우면서도 예뻐요. 가방에 어울리려나?
자, 요즘 이런 거 많이 매지 않아? 이렇게? 그런 느낌? 귀여운데?
어, 묘하게 잘 어울리네.
어, 좋은데? 이런 거. 음. 사이즈 넉넉하고.
묘하게 남성미가 있네요.
어, 나쁘지 않은데? 아까 입었던 거 뭐 이런 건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는 다 괜찮지 않아? 비슷한 톤으로 이렇게 가면 이제 뭐 큰일 나는 거고. 이거는 북한. 자, 다섯 번째 스트라이프 티셔츠. 부드러워요. 그 one pocket 있고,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좀 어려 보이고 막 약간 너무 fancy한가 싶은데 요 포켓 하나가 좀 차분한 느낌을 주고 되게 편해요. 바지는 요 허리끈이 이게 뭐 조인끈은 아니고요. 벨트처럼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묶어도 되고 벨트를 매도 되고, 거기에 그냥 오늘 제가 계속 주구장창 신고 있는 아트이프액츠. 그러니까 반바지에 뭐 운동화도 좋지만 이렇게 그냥 양말 신고 이렇게 신어도 그냥 귀여운 것 같아요. 구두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어려운 제품이 아니다. 어, 핏이 좋네. 이것도 프리즘웍스 제품인가요? 자, 어, 신발 한번 바꿔봤습니다. 좀 더 캐주얼하게. 팔이칠 라인이고, 요게 원래는 엠레온도르랑 콜라보한 제품을 저는 그것도 갖고 있어서 신다가 요것도 이제 같이 요렇게 입어도 깔끔하고 좋다. 이거 좋은데? 이거 그냥 여기 주머니도 있어가지고, 어, 제가 약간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셔츠 자켓 스타일 좋아하잖아요. 셔츠 같은데 똑딱이 단추고 주머니까지 있어서 여기저기 많이 유용하게 입고 쓰임을 당할 수 있다. 밑에 조임끈도 있어가지고 좀 더 조여서 더 귀엽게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어. 여섯 번째 차. 아, 가장 시원해 보이는 느낌. 컬러도 오렌지 컬러. 그리고 요것도 좀 짱짱해요. 약간 무거운 느낌의 원단이고 이너로 입기에는 조금 두껍습니다. 브론슨이 훨씬 더 부드러워요. 빳빳한 헤비의 느낌의 티고 세탁을 했을 때나 이것도 변형이 많이 없을 것 같은 느낌. 약간 워싱이 돼 있습니다. 빈티지한 느낌을 줬고요. 이것도 디테일이 좀 있어요. 버뮤다 느낌의 기장. 거기 딱 잘라놓은 것 같은 느낌. 되게 특이해요. 여기, 여기 절개도 특이하고 여기, 여기 박음질도 좀 특이하고 어, 옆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좀 멋스럽게. 진짜 이뻐요. 되게 세련됐고 만듦새가 좋아요. 요것도 뭐 그냥 편한, 진짜 편하게 캐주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 같은 거. 가볍게. 뭐 굳이 그렇게 비싼 거 주고 살 필요 없고 구찌 롤렉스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는 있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있는데 안 할 필요는 없잖아. 조금 오버핏으로 나온 엑스라지 사이즈 느낌. 귀여워요. 프린트도 귀엽고. 요즘 되게 포멀한 거 좀 많이 하고 그냥 좀 대중적인 거 많이 하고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도 막 해보고 하는데 여기 있는 옷들은 내가 뭘 입어도 다 괜찮아요. 스타일링하기 되게 좋고 무난해요. 그냥 새 옷을 입어도 내가 원래 입었던 듯한 무드가 나와요.
하나 더 입어봤습니다. 비헤비어 브론슨 제품이고요. 야, 이 브론슨 바지는 되게 빳빳한, 진짜 완전 복각한 리얼 맥코이 바지 그런 느낌이에요. 접은 게 안 내려오잖아. 딱 이렇게 생지 입은 것처럼 빳빳합니다. 빳빳해요. 막 무스탕 좋아하고 뭐 레드윙 워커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진짜 기장 딱 잡아가지고 이쁘게 싹 수선해서 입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다 지퍼가 아닌 버튼입니다. 그래서 복각해서 만든 그 바지고, 그런 바지들이 원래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얘는 십만 원대니까 십이만 원? 하, 여기 아까 내가 입었던 이런 거 있잖아. 이런 티셔츠, 이게 데밀인가? 이거 맞지? 이런 거 딱 같이 이렇게 매칭해서 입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런 복각 모델들이 기장이 다 진짜 길어요. 리얼 맥코이도 이만큼 길어 막. 이렇게 접어 입어도 되지만 수선해서 이쁘게 딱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거기 위에 이제 약간 빈티지 워싱 들어간 비헤비어 포켓티. 근데 이 뒤 이런 것도 약간 이 바지 무드랑 좀 잘 어울리죠. 이런 텍 플레이도. 원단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사이즈도 좀 약간 넉넉한 엑스라지 정도 되는 것 같고, 베이지랑 이런 네이비 컬러, 약간 블루 계열 컬러를 입어도 괜찮다는 거. 아, 오늘 제가 좋아하는 무드의 옷들, 밀리터리 기반으로 한 약간 깔끔하면서도 캐주얼하고 컬러 플레이를 조금 많이 할 수 있고, 많은 거 이렇게 막 집어넣지 않아도 스타일링이 가능한 그런 스타일의 옷들을 좀 좋아하는데 접근성 좋은 그런 가격의 옷들을 오늘 준비해 봤고요. 워크웨어 기반으로 옷들을 만든 브랜드 중에 이 브런슨이라는 제품이 되게 자리를 잘 잡고 있다는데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원단보다는 스타일을 조금 더 많이 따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몰랐는데 요즘에 조금 나이 들면서 원단의 중요성을 조금 알고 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이 브론슨이라는 브랜드는 되게 좋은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진짜 진짜 좋으셨나 봐요.
응.
이거 뭐 그게 아니잖아요.
응, 그냥 너무 좋았어. 만듦새에 비해서 접근성이 좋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서 오늘 나온 이 브랜드를 좀 잘 눈여겨보시면은 좀 더워지는 여름 예쁘게 멋스럽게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기방시의 김기방이었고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알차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발로 발로 발. 끝!